네, 안녕하십니까. 6월 29일 수요일 새벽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시대의 소망 제21장 베데스다와 산헤드린의 세 번째 시간으로 일어나 걸어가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함께 묵상하고 기억할 성경 말씀 요한복음 5장 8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네, 38년 된 병자를 베데스다 못에서 예수님께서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질병이 얼마나 오랜 줄 아시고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시대소망 203페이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수께서는 이 환자가 당신을 믿는 믿음을 활용하도록 요구하지 않으신다. 그는 단순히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만 말씀하신다. 그가 의심치 않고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기로 자기의 뜻을 정하자 그의 모든 근육이 그의 의지에 응답한다. 자기의 다리로 일어서면서 그는 자기가 활동적인 사람이 되었음을 느낀다. 네, 오늘 시대의 소망 203페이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의심하지 않고 명령에 순종하기로 자기의 뜻을 정하자마자 그의 모든 근육이 그의 의지에 응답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로 결심하고 뜻을 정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기적이 시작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내 자리를 들고 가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제가 몇 가지 묵상하며 생각해 보았는데요. 더 이상 자리가 필요 없습니다. 완전한 고치심을 표현하는 말씀이시기도 하고, 또한 그렇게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선언으로 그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기 위하여, 또한 안식일의 의미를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뒤에 또 유대인들과 안식일에 대하여 논쟁이 벌어지는데요. 저희가 목요일 소지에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믿음과 순종을 시험하기 위하여 그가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시험하기 위하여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시대의 소망 203페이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도움에 대한 아무런 보증도 그에게 주지 않으셨다. 그 사람은 멈추어 의심하여 그가 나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놓칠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었으며 그 말씀에 입각하여 행동하자 힘을 얻었다. 시대의 소망에는 그의 유일한 기회였다라고 말합니다. 회복하기 위한, 치유하기 위한 유일한 기회, 예수님을 통하여. 그런데 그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순종할 때 그 유일한 기회를 붙잡은 것이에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가정에서 어떠한 일이 있든지 매 순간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 정말 소중한 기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그리스도의 말씀에 입각하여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계속해서 시대의 소망 204페이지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가 완쾌되었다고 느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라. 그의 말씀을 믿으라. 그대의 의지를 그리스도의 편에 두라. 그를 섬기고자 뜻을 세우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행동할 때에 그대는 힘을 얻을 것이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를 그리스도 편에 둘 때에, 또 주님을 섬기고자 뜻을 세우고 말씀에 의지하여 행동할 때에 힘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말씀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신뢰하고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행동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6월 29일 수요일 기도 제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교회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어린이반 조도연, 조이연, 홍민준 어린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개인의 기도 제목과 코로나에서의 회복, 또 여전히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요일마다 제자훈련과 중보기도반이 진행되는데요. 제자훈련과 중보기도반을 위하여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악이 멈출 때까지 계신 곳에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